우리 구가 이천이십오 년 성동구 생활임금을 만 천칠백칠십구 원으로 확정했습니다.
심의를 거쳐 구 재정 여건, 경제 상황, 서울시 및 타 자치구와의 형평성을 고려해 결정됐는데요. 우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이십오 년 우리 구의 생활임금이 시간당 만 천칠백칠십구 원으로 확정됐습니다. 이는 지난해 만 천사백삼십육 원과 비교해 삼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정부가 지난 팔월 고시한 내년도 최저임금 만 삼십 원보다도 천칠백사십구 원이 더 많습니다. 성동구 생활임금은 재정 여건, 경제 상황을 감안하고 서울시 및 타 자치구와의 형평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결정됐는데요. 주 단위 사십 시간 근무, 월 단위 이백구 시간 근무 기준을 월급으로 환산하면 이백사십육만 천팔백십일 원에 해당합니다. 생활임금은 근로자들이 최소한의 인간적, 문화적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법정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는 제도로 우리 구 생활임금 적용 대상은 성동구청, 성동구 도시관리공단, 성동문화재단, 성동미래일자리 주식회사 소속 근로자 등 총 천삼백사십여 명이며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서 가장 많습니다. 확정된 성동구 생활임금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일 년간 적용됩니다. 확정된 이천이십오 년 성동구 생활임금이 근로자 생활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우리 구는 생활임금 적용 대상이 더욱 확대되어 근로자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. SDTV 뉴스 우채연입니다.